물리적 안전조치 개인, 어, 일 항 개인정보 처리자는 전산실, 자료보관실 등 개인정보를 보관하고 있는 물리적 보관 장소를 별도로 두고 있는 경우에는 이에 대한 출입 통제 절차를 수립하여야 한다. 보통, 어, 이렇게 이런 식으로 됐죠. 여기가 만약 전산실이면은, 전산실이면 전산실을 통해서 이 내부 이제 그 보관실로 들어가는 이런, 보통은 이런 식으로 구조가 돼 있죠. 그러니까 외부로는 못 들어오고 전산실을 통해서만 이제 들어올 수 있는 어떤 장비라든지 서버실 뭐 이런 거에 대해서는 이런 식으로 이제, 어, 보통 구조, 아, 구조를 잡죠. 회사에서. 예. 그렇게 하라는 얘기예요. 어, 그렇게, 어, 이 자료 보관실, 전산실은, 어, 물리적 보관장소 별도로 두고 있고 이에 대한 출입 통제를, 어, 출입 통제 절차를 수립 운영해야 된다. 어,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하라는 얘기인 거죠. 이 항 개인정보, 어, 처리자는 개인정보가 포함된 서류, 보장, 보조 저장 매체 등을 잠금 장치할 수 있는 안전한 보관에서 보관해야 된다라고 돼 있어요. 보통 이런 식으로 우리 전산실에 이렇게 있으면은 여기 이렇게 캐비, 캐비넷이 있고 캐비넷에 이제 잠금 장치가 이렇게 있죠. 그쵸? 예. 그렇게 다이얼로도 돼 있고 아니면 누르는 번호로 돼 있든지 그렇게 잠금 장치를 해라 라는 얘기를 하는 거예요. 삼 항 개인정보 처리자는 개인정보가 포함된 보조 저장 장치의 반출입 통제를 위한 보안 대책을 마련해야 된다. 다만 별도의 개인정보 처리 시스템을 운영하지 않고 업무용 컴퓨터 또는 모바일 기기를 이용하여 개인정보를 처리하는 경우에는 이를 적용하지 아니할 수 있다 라고 되어 있는 거죠. 결국은 요 보조 저장 매체라는 게 유에스비라든지 외장하드를 얘기하는 거잖아요. 어, 그거에 대한 반출 통제를 보안 대책을 마련해야 된다라는 얘기를 하는 거예요. 보통 우리가 유, 어, 유에스비 꽂으면은 자동으로 이제 비밀번호를 입력하라고 한다든지 아니면은, 어, 그 뭐지 보안 프로그램을 실행시켜서 뭔가 이제 악성 코드가 있는지 없는지 점검을 한다든지 뭐 그런 식으로 이제 보안 대책을 마련하는 거죠. 어, 대신에 뭐 개인정보 처리 시스템을 운영하지 않는, 그러니까 그 개인정보 시스템을 결국은 접속하지 않는, 어, 업무용 컴퓨터나 모바일 기기는 굳이 할 필요 없다라는 얘기를 하는 거예요. 어, 굳이 개인정보 처리 시스템이 저, 어, 접근을 안 하니까. 예. 그 얘기를 하는 거고요. 그래서 요점은 이거죠. 출입 통제 방법. 예. 비밀번호 기반 출입 통제 장치를 하든지 아니면 스마트 카드 기반 출입 통제를 하든지 아니면 이렇게 지문 등 바이오 정보를 기반으로 한 출입 통제를 한다든지 이런 식으로 하는 얘기인 거고요. 그 다음에 전산실 같은 경우는 이렇게 공조시설을 좀 써야 된다. 유피에스 발전기, 유피에스가 이제 보조 전력 시스템인 거잖아요. 예, 만약 전기가 확 나가버리면은 유피에스가 바로 작동하면서 이제 그 전산실 서버, 어, 전원을 한두 시간 정도는 이제 그 유-, 운영할 수 있게끔 해주는 거죠. 그 사이에 이제 정상적으로 이렇게 마운트를 시킨다든지 전산실 이제 담당자들이, 어, 그런 식으로 이제 운영을 하는 거죠.
어, 그리고 항온 항습기, 그 다음에 소화시설. 요거는 아마 법적으로 정해져 있을 거예요. 소화시설 같은 경우는. 예. 등을 갖춘 시설을 얘기하는 거고, 어, 자료보관실은 가입, 가입 신청서 등의 문서나, 어, 디에이티, 엘티오, 디엘티, 요거 다 테이프, 백업 테이프죠. 백업 테이프. 그리고 하드디스크 등이 보관된 물리적 저장소를 의미한다 라고 되어 있는 거죠. 자료 보관실은 요런 애들을 보관한다 라고 하는 거예요. 반드시 수기문서 대장을 기록해야 돼요. 어, 반드시 이제 들어가고 나올 때 반드시 누가 언제 몇 시에, 어, 뭐 때문에, 어, 무엇을 하려고 들어왔다 나가는지 그런 걸 할, 어, 반, 어, 출입해야 된다는 거죠. 어, 기록해야 된다는 거죠. 그리고 보자, 보조 저장 매체의 반출입 통제를, 어, 위한 보안 대책 마련을, 어, 고려해야 된다라는 얘기를 하는 거예요. 어, 보조 저장 매체 보유 현황 파악 및 반출입 관리 계획을, 어, 수립하고, 그다음에 개인정보 취급자 및 수탁자 등에 의한 개인정보 유출 가능성을, 어, 방지해야 되고요. 그다음에 보조 저장 매체의 안전한 사용 방법 및 비인가된 사용에 대한 대응에, 어, 조치를 해야 된다는 얘기를 하는 거죠. 유에스비를 피씨에 연결 시 바이러스 점검 등 디폴트로 설정 등 기술적, 어, 안전조치 방안 등을, 어, 마련해야 된다라는 얘기를 하는 거죠. 정보통신 서비스 제공자 출입 통제 절차에서, 어, 이렇게 하라는 얘기예요. 처음에 출입 요청 및 승인을 받아야 되고요. 어, 전산실이나 전, 자료 보관실에 이제 출입 신청서를 작성해서 개인정보 보호 책임자 또는, 어, 운영 관리 책임자의 승인을 먼저 받, 받고 이제 출입을 하라는 얘기인 거죠. 출입할 때도 당연히 출입 기록 작성해야 돼요. 출입에 관한 사항을 출입 관리장에 기록하고 해당 업무 관계자가 이를 확인이에요. 필요 아니고 확인. 어, 오타. 음, 이를 확인해야 된다는 얘기를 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출입 기록 관리를 이제 해야 된다라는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기록 작성을 했으면 이 관리자나 책임자, 업무 실무자는 요런.